코로나19로 멀어진 거리, 시각예술의 세계로 다시 이어진 우리. 유니세프와 함께하는 2020 부산국제아트페어가 오는 12월 3일부터 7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독일, 러시아, 인도 등 국내외 7개국 현대미술의 오늘과 신진 작가들의 개성 있는 작품으로 한국 미술의 미래를 만나고 소장할 수 있는 기회. 색채의 여행 2020 부산국제아트페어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난다홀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2020 부산국제아트페어에 제가 초대 작가로 12월 3일에서 7일까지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중에서 전시장에 가고 싶은 분들에게, 전시장에 오고 싶은 분들에게 초대장, 초대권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한 15장 정도 있는데요. 11월 25일까지 댓글로 관람 의사를 적어주시고 메일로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26일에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일로 주소를 보내주실 때는 우편번호도 꼭 같이 적어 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이번에 이벤트라 하기에는 좀 소소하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한 분이라도 오시면은 정말 반갑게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시를 통해서 구독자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기대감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나중에 전시를 마치고 나서 작품과 함께 전시하는 모습들을 함께 담아서 영상을 만들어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장소는 이제 작업실을 옮겼습니다. 네, 나중에 작업실도 한번 같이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시로 한 점이라도 팔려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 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멀어진 거리, 시각예술의 세계로 다시 이어진 우리. 유니세프와 함께하는 2020 부산국제아트페어가 오는 12월 3일부터 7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독일, 러시아, 인도 등 국내외 7개국 현대미술의 오늘과 신진 작가들의 개성 있는 작품으로 한국 미술의 미래를 만나고 소장할 수 있는 기회. 색채의 여행 2020 부산국제아트페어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